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어? 진짜다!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기아님, 지금 무슨 날이 다가오는지 알고 있습니까, 지금?
잠깐, 국민이 생일? 선물 줬잖아요.
그거 말고 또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아니, 저희 시청자분들이 맨날 하시는 얘기가 국민이 크리스마스랑 생일 선물 따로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선물 너무 많이 받았으니까 우리 산타가 줍시다, 산타가. 조금 전화 왔다. 여보세요? 네, 산타 할아버지요? 국민이 바꿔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국민 산타 할아버지 전화 와서 받아.
그래서
허허허, 너는 산타 할아버지다. 국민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있어?
네.
네가 말을 잘 들으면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지. 허허허허. 알겠냐?
네.
그러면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요?
네.
그러면 아빠 말 한번 들어볼래요, 지금? 아빠를 위해서 차가운 물 하나만 갖다 줘요.
차세요.
차가운 물. 어우, 한번 아들이 갖다 주는 물 한번 먹어볼까?
국민 과연 할 수 있지? 잠깐만요. 오.
다가오고
오, 좋았어, 좋았어. 지금 국민이가 오, 지니어스.
타자요코
아, 그거 해서.
타자고
됐어? 그 정도면 주면 되겠다. 내려올 수 있어?
엄마.
이것만 도와줄게. 응, 자.
아, 물이, 아, 지금, 아, 목말라. 아, 목말라, 지금. 아. 어? 국민이 갖고 온 거예요?
네.
잠깐 전화 왔다. 여보세요? 산타 할아버지시라고요? 국민이 바꿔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여자.
호호, 너가 아빠 말을 잘 들었다고. 호호호호. 오늘 하루 종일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으면 선물을 갖다 줄게.
네.
엄마는 국민이의 춤 실력을 보고 싶어.
아, 요즘에 국민이가 댄스에 빠졌거든요. 노래하고.
그 어느 때보다 신나게 추는데요?
선물 받기 위해서.
아, 이 정도는 안 하거든요. 할 얘기가 있습니다. 빨리 가보세요. 국민이 여기 잠깐 있어. 엄마 아빠 말 잘 들을 수 있지? 여기 있어요. 마련 제 계획이 뭐냐면 마련님 다이소 가서 산타로 풀 분장을 하는 거예요.
아, 풀세트로.
그래서 국민이가 눈치를 채는지 아닌지 목소리 한번 연기해보세요.
어허허, 나는 산타 할아버지다.
국민, 오늘 누구 와요?
주
수영. 옷이 어떻게 생겼는데?
과강
아, 빨간색 옷이고. 누군데? 그 이름이 뭐야?
할아버지
할아버지야? 뭐 들고 온대?
선물.
아, 다 알아, 다 알아. 국민 기다리고 있어. 엄마 일하고 올게. 빨리 빨리 가시죠, 빨리. 지금 완벽하게 속여야 됩니다. 지금 국민이가 애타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빨리 갑시다. 국민이 가게 하나 찾았어. 국민 가게.
아, 진짜 있는 거 맞아요?
다 있잖아, 여기. 큰일 났어요. 남자 옷이 없어요. 마련님 이거 괜찮으시겠어요?
수염만 있으면 되잖아, 근데.
주머니에 가져가면 됐으니까 미키가 이쁘지 않아요?
네, 미키로 갑시다. 지금 빨간 양말 필요해서. 아, 이게 더 귀여운데, 푸.
<laughs> 이 산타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산타가 선물을 줘야 되잖아요. 요런 거 어떻습니까? 요런 거.
아, 근데 이 선물은 이따가 공개합시다.
아, 알겠습니다.
뭘 꺼내는지.
일단 우리가
그리고 또 엄청난 선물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 생각하고 있는 선물이 있어요. 아니, 산타 보따리가 없어서 이렇게 지퍼백으로 했어요. 요즘 산타는 이런 거 들고 다닙니다. <laughs> 가시죠, 빨리.
아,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제가 수면 잠옷을 발견했거든요. 얘 입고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망토 두르실 거잖아요. 여자 망토. 그리고 마리아님 잠옷 맨날 하나밖에 없으시니까 이 김에 저도 선물로 드릴게요. 오, 말산타님. 오.
이제 국민이 놀래켜줄 일만 남았습니다.
가시죠. 아시죠? 들키면 절대 안 돼요.
몰래 들어가요, 몰래.
국민. 아, 국민이 응가예요? 국민 힘 잘 내고 있어요? 이것도 그냥 1 플러스 1이어갖고 이것도 샀어요. 크기 맞으려나? 여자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맞는데?
옷이 딱 맞는데? 너무 날씬하신 거 아닙니까? 원래 좀 약간 통통한 느낌으로.
원래 배도 좀 넣어야 되겠어요.
임신한 산타 <laughs> 같기도 하고.
일단 중요한 거 빨리 갖고 오세요.
아, 중요한 거 여기 있습니다. 제가 숨겨놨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제가 몰래 숨겨.
짜자자자자 바로 Just Dance 2021.
짜잔! 아니, 요즘 집에서만 있으니까 국민이 춤을 알려주려고.
여기 키즈 댄스도 있어요, 여기.
아, 진짜요?
그리고 국민 요즘에 막 춤추는 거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발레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거든요.
국민이가 아주 좋아할 겁니다. 사실 저도 하고 싶었어요. 이게 가족끼리 하면 진짜 재밌더라고요. 여러 명이서 하면.
일단 제일 중요한 선물은 거기 넣어둡시다. 이거는 맨 마지막에 주는 건가요?
네. 봅시다.
아, 되겠네, 되겠어요.
아니, 너무 조그만데? 아니, 피면 되잖아. 됐죠?
약간 산타 느낌 나요, 지금. 약간 초저가 산타 분장.
어때? 그리고 이때 막 양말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깔맞춤. 어때?
근데 괜찮아요.
나는 산타 할아버지다.
그리고 너무 오래 있으면 들키니까 후다닥 가세요, 알겠죠?
어허허. 어떻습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천천히 누르고 내려가서
제가 풀무죠, 풀무죠.
출발하세요. 국민 저기서 놀고 있거든요. 네, 오늘 산타 할아버지 오는 거 알아요? 국민이 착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어, 잠깐만. 뭔 소리지? 국민아? 국민아, 누구야? 누구야?
해비티.
산타 할아버지 문 열어줄까? 국민 열어줘도 돼? 산타 할아버지 오셨어요. 들어오세요.
요요요요.
저긴가 봐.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진짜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엄마 아빠 말을 잘 듣는 아기가 있다던데.
구미가 알던 산타 할아버지 맞아요?
할아버지가 국민이한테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국민아기 일로 와보세요.
안아줄 수 있어요? 구미야, 근데 아빠 어디 있어? 아빠 봤어? 아빠 어디 갔지? <laughs>
할아버지야, 산타 할아버지.
구미 산타 할아버지 맞아? 아빠 어디 있는데?
아빠 아니에요. 아빠 아니에요. 착한 국민아기한테 선물을 줄게요.
통째로 주고 빨리 가.
통째로요?
나 할아버지 선물 주시고 가세요.
<laughs> 알겠어요. 선물을 주고 갈게요. 그러면 다시 안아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뽀뽀도요. <laughs> 이거 수염 때문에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할아버지 어서 가세요. 빨리 배달 가셔야 돼.
아, 저도 좀 바빠가지고 다시 루돌프를 타고 가겠습니다.
할아버지 안녕 해야지.
안녕.
안녕. 할아버지 저기, 할아버지 뭐 하시는 거지? 할아버지가 좀 촐랑대신 것 같은데? 이거 아빠 오면 뜯어보자 우리. 할아버지가 아빠였어?
네.
어? 아니지 않았어? 알고 있었어 혹시?
네.
아빠한테 모른 척 해줘. 아빠가 열심히 준비했단 말이야. 어? 아빠 왔다. 우리 아빠인 것 같아.
이제 왔네.
잠깐 양말. 아.
이제 왔네. 그럼 이거 뭐야? 누가 줬어 이거? 할아버지가 줬어요? 한번 열어보자. 우와!
엄청 많아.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거 피자는 아니고.
우와!
이거 아니 말이 안 돼. 그럼 이거 어때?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얼굴 아니야?
이거 팽이.
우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이거는.
역시 이거 좋아. 많아, <laughs> 많아, 많아, 많아.
이거 한번 뜯어보자. 이거는. 이게 뭐지?
우와, 눈이 움직인대. 우와! <laughs>
우리 팽이 돌려봐. 이렇게 봐봐.
우와!
어머니 선물 많이 받았다. 너 심어렸지?
이제 급해, 급해.
거의 마음에 들어 선물? 열어볼게.
왜?
뭐야? 유령 초콜릿이다.
먹어봐. 어때? 우미?
우와.
소리 난다.
우와.
우와, 표정이 오묘한데?
<laughs>
진짜 비장의 선물.
우와, 국민 뭐야?
국민이 이거 봐봐요. 국민이 혹시 춤추는 거 좋아해요? 발레? 이걸 이용하면 춤을 출 수 있어.
어?
네.
우와!
이거 Just Dance야.
<laughs>
춤추는 거.
어떻게 하는지.
아, 지금 아직 감흥은 없거든요?
예, 이게 지금 게임기를 잘 몰라서.
이게 뭘. 오늘 인생 처음 게임 한번 해보는 건가요? 아니 이렇게 연결만 하면 끝이네요? 우와, 지금 연결은 처음이죠 이렇게는. Just Dance!
오!
잠깐 이거 블랙핑크 아니에요? 이건 트와이스 아니에요? 트와이스? 여기 NCT도 있는데요? 근데 어려움. 좀 쉬운 거 없습니까?
아, 여기 보면 퀴즈가 있어요, 퀴즈.
쉬운 거. 이거 한번 해봅시다.
춤춘다!
춤춘다! 거기 따라해!
춤춰, 따라서! 이렇게 똑같이 손에 끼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빨리.
근데 퀴즈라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 그러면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이 징글벨 노래 한번 해봅시다.
자, 퀴즈인데 국민이 가는 우리가 하는 겁니까? 자, 손 펼쳐줘야 돼. 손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아, 잠깐만! 흔들어!
국민 빨리 와봐!
흔들어!
막 흔들어봐!
이거 약간 빡센데. 이 퀴즈 맞아요? 잠깐만.
아, 빨리!
와!
예! 이거 운동 엄청 되는데?
아니, 누가 얘기하는지 봅시다. 어!
역시 내가 이겼어!
우리 퀴즈만 해볼 수 없기 때문에 어른용을 하기 위해서 어린이를 모셨습니다. 자, 잠깐만요. 뒷모습이 보이는데요. 댄스 신동이라는 분이 오셨습니다. 공개해 주세요.
어떤 거 해볼래요? 이거 한번 해볼래요?
아니요, 그 내려봐요. 네, 네.
오, 좋아요. 가볼까요?
네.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잠깐 이거, 오 좋아 좋아. 오 잘한다. 우리 춤춰 빨리.
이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제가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댄스 신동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예. 아니 잠깐만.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저 점점 춤 실력이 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뭐 말도 안 돼요.
아 포기 포기. 아 힘들어.
좋아. 오. 오, 크레이지 1위. 오.
다른 거 하고 싶어요.
이번엔 조금 쉬운 거 없이 다 너무 어려웠어.
여기 연도별로도 다 있고 옛날 노래도 있고 엄청 많네. 와.
아 여기 난이도 나오네.
됐어요?
저 크레이지.
갑니다.
역시 센터는 저죠.
와우! 아니 뭔가 저희 그룹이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잠깐만.
아 여기 댄스 그룹입니까?
아이고 좋다.
오! 예!
야, 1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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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끌어! 안 되겠다. 이런 거 안 되면 카메라로 돌려.
잠깐. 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우리 윤이 최고야. <laughs> 우리는 춤에 빠져가지고 지금 계속. 오, 좋아!
넘겨, 넘겨, 넘겨. 시간 가자.
움직여! 춤춰! 좋아! 오, 좋아! <laughs> 좋아! <laughs> 아, 지금 춤에 빠졌습니다. 크레이지 1위!
예!
근데 이것도 신곡 아니에요?
아, 이게 연간 시즌별로 새로운 음악들이 계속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오, 대박!
저도 이거 갖고 싶은데.
아니, 마련님 이거 하나 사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e샵에 한번 가보세요, e샵에. 아니, 12월 31일까지 25% 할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도 가능하대요.
와우!
<laughs>
세영이 하고 싶어?
네.
자, 소리 질러!
오랜만에 댄스 혼을 태웠더니 상쾌하네요. 실력 발휘가 좀 된 것 같다고나 할까?
자, 뭐야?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댄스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약간 가족과의 특별한 시간? 댄스 그 이상 뭡니까?
엄청 재밌었어요.
예.
아, 댄스 그 이상 엄청 재밌었다. 마리아님은요? 댄스 그 이상.
댄스 그 이상! 가족의 화목. <laughs> 아, 요즘에 근데 또 밖에 못 나가잖아요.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아, 이거 진짜 좋아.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끼리 이렇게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진짜.
국민, 산타 할아버지 선물 마음에 들었어?
네.
또 까!
그러면 한 번 더 쳐볼까? 그만 까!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